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오늘 이 성경 본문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이제 마지막 재앙을 내린 이후에 애굽인들부터 은금 패물을 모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온다라는 이야기. 갑자기 그 이야기가 등장할 때에 우리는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창세기 가운데 돌아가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찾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 말씀을 찾아보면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난 다음에 재물을 가지고 나오리라고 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수백 년의 역사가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하신 대로 역사를 진행하시고 계시면서 그 모든 내용을 잊지 아니하시고 400년의 종살이를 끝난 다음 이제 마지막 재앙 가운데에서 약속대로 은금을 애굽인들로부터 취하여서 나오게 되는 그러한 현실을 오늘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신앙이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는 것이 신앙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 약속 속에 오늘 나의 모든 삶을 담고, 아니 내 후손의 삶을 담고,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기다림 속에 길을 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오늘의 신앙의 자리에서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조급함 속에 오늘 왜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드러내 주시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은 수백 년의 역사가 흐른 뒤에도 하나님은 그 약속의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약속대로 모든 것을 행하셨다라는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의 모든 것을 이루는 것, 즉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더딜지라도 가장 우리 삶에 알맞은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모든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는 오늘 나의 삶의 마지막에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노라 라고 그러므로 나의 인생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라는 고백 속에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가스실에 죽어 가면서도 벽에 그런 글귀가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건져주실 날, 그리고 우리에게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날에 모든 일들을 바라봅니다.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노라 고백하신다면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생애의 모든 길을 걸어 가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대로 모든 것을 드러내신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도 여러분 삶의 말씀이 되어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대로 모습을 드러내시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믿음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에서 믿음은 약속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걸음 다가 그러므로 믿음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치 않고 기다림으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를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